마트에 정말 중요한 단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10개를 뽑아가지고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중국어로 답해 주실래요? 첫 번째, 카트 중국어로 뭐예요?
购物车，购物车。
여러분 이런 바지랑 옷, 衣服,裤子 다 아시잖아요. 제가 좀 어려운 거 좀 물어볼게요. 인서는 뭐예요?
鞋店，鞋店。
这个裤子正在打折，好便宜啊！不知道我夏天必备的선크림, 햇빛 쬐다는 晒, 햇빛 쬐는 것을 방지하는 크림이기 때문에 중국어로는 防晒霜. 물티슈도 하나 샀어요. 물티슈 하면은 水가 들어간 것 같죠? 아닙니다. 중국어로는 湿巾이라고 해요. 湿巾, 湿巾.
자, 32개 잘하면 하세요. 자, 오뚜기입니다. 자, 오뚜기 오란원입니다.
와, 전복 봐. 好大呀. 전복 중국어로
鲍鱼，鲍鱼。
양갈비 진짜 맛있겠다.
羊排，羊排。
여러분 아보카도 비빔밥 좋아해요? 아보카도에다가 밥, 간장, 계란, 참기름 이렇게 빤빤 하면 정말 맛있어요. 아, 아보카도 중국어로
牛油果，牛油果。
베걸, 贝果. 그때 뉴욕에서 거의 매일 아침마다 먹었어요. 와. 그래서 한국에 돌아오니까 아침만 되면은 생각이 나요. <laughs> 그래서 하나 사야겠어요. 여러분 오늘 저녁에 와인 한잔 하실래요? 와인 중국어로는 红酒, 빨간색이잖아요. 그래서 红酒라고 합니다. 红酒, 红酒. 아, 감자칩. 아, 제가 감자칩 정말 좋아했었는데 다이어트 해가지고 그냥 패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자칩은 薯片, 薯片라고 합니다. 薯片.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피스타치오 중국어로 뭐죠? 피스타치오는 开心果라고 합니다. 이거 보면 웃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开心, 아, 기쁘다. 네, 开心果라고 해요. 귀엽죠? 开心,开心. 그러면 캐슈는 뭐라고 할까요? 캐슈는 뭐처럼 생겼어요? 콩팥처럼 생겼잖아요. <laughs> 그래서 腰果라고 해요. 허리 腰, 腰果라고 합니다. 캐슈, 腰果. 오늘 장 다 봤습니다. 여러분 배운 단어 중에서 어떤 단어가 제일 인상 깊었어요? 저한테 알려주세요.